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이제 53일차 칼탄 연성입니다. 53일차 칼탄 연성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칼탄 연성이 수세가 괜찮습니다. 좋고 키울만 한데요. 53일 됐으니까 또 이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줄치다가 이렇게 부러뜨려 먹은 고추도 있고 부러졌습니다. 작업하다가 부러지기도 하고요. 하나씩 아깝기도 한데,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53일차 칼탄 연성 보여드리면서 비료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비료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구용성 비료랑 수용성 비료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제 구용성 비료는 뭐냐면 우리가 밑거름으로 주는 것들 있죠. 꼭 밑거름으로 줘야만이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구용성 비료고요. 수용성 비료는 우리가 이제 웃거름으로 줄 때 얘네들이 잘 녹아서 얘네들한테 크게 문제가 안 될 때 바로바로 흡수를 할 수 있게 주는 것들이 이제 수용성 비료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비료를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구용성 비료라고 해서 물에 다 안 녹는 건 아닌데 잘 안 녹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구용성으로 줬을 때 우리가 비료를 많이 주면요, 비료 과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료를 잘 못 받아들여 가지고 그 비료 자체가 사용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불용화라고 하는데, 이 불용화 되는 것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이 밑거름으로 주는 겁니다. 수용성을 아무리 많이 줘도 얘는 이제 불용화가 돼 가지고 밭에 많지만 흡수를 못해요. 그런 것들이 이제 불용화 현상이 나타나는데, 특히 인산에서 좀 많이 나타나요. 인산의 불용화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인산을 줄 때 밑거름으로 제가 꼭 반드시 주라고 하잖아요. 이제 제가 비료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얘가 용성인비인데요. 용성인비 이제 제가 이제 올해 뿌리고 남은 것들, 이 용성인비는 입상입니다. 입상이라는 것이 이제 구용성 비료예요. 구용성. 얘는 이제 수용성이 아니고 구용성 비료가 대부분 입상입니다. 그래서 입상 비료는 이 구용성 비료라고 해서 얘네들은 물에 녹여서 주는 비료가 아닙니다. 물에 녹아서 흡수가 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얘를 물에 녹여서 주시면은 인산 흡수가 안 돼요. 그리고 이 왜 구용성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고추가 뿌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뿌리가 나와서 그 뿌리가 산을 내어서, 자기가 산을 내어서 산성을 내어서 그 산으로 녹여서 이 구용성 인산비료를 흡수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구용성 비료, 용성인비에도 여러 가지가 다 들어 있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용성인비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인산비료는 평강 골분이라고 또 있어요. 근데 평강 골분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정말 비쌉니다. 그래서 용성인비로 대체해서 쓰시면은 괜찮아요. 인산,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밑거름으로 넣어야 됩니다. 이거는 밑거름은 100평당 한 포만 넣으면 돼요. 100평당 한 포씩 넣고 계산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반드시 밑거름으로 줘야만 얘가 인산 부족 현상이 안 나타나요. 밑거름을 안 주면은 인산 부족 현상이 나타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제 문제점은 어제 제가 방송했고요. 그리고 인산도 많이 주면 안 돼요. 많이 주면 안 되는데 얘를 갖다가 이제 이 입상 비료를 3으로 주죠. 3으로 주면은 수용성 비료, 이 수용성 비료를 비율을 1로 주면 됩니다. 구용성 비료 3, 인산비료 1 비율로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주셔야 되고, 또 이제 이렇게 줘야 되는 게 또 하나가 더 있는데요. 이 붕소도 똑같이 밑거름으로 줘야 돼요. 그래서 붕소는 여기 이제 1kg이 여기 1kg인데 1kg 한 봉지면은 300평이 가능합니다. 300평에 1kg만 주면 되고요. 그러고 나서 붕소를 얘를 갖다가 3비율로 주고, 마찬가지로 붕산 엽면 시비를 1비율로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엽면 시비 할 때 붕소도 작기 중에 최소 3번에서 6번 정도 주시면 돼요. 자주 줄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얘도 뭐 한 달에 한 번꼴로 이제 칼슘 줄 때, 엽면 시비 할 때 한 번씩 엽면 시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용성 비료를 주면 좋은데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제 뿌리 조원이라든지 여기 이제 원예작물 고추 특호, 그 다음에 뭐 슈퍼 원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같이 녹여서 한 번씩 주면 돼요. 자, 그래서 주는 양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100평당 그냥 50g, 500g, 100평당 500g씩 녹여서 주면 돼요. 얘네들은 다량원소는 100평당 500g 녹여서 주면은 여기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500g 녹여주면 되고요. 만약에 붕소를 주려면 50g만 녹여주면 됩니다. 그냥 100평당 50g. 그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NK비료인데요. NK비료도 똑같습니다. NK비료도 대신에 인이 없잖아요. 그래서 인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사종복비라든지 이종복비 이런 이제 복합비료를 녹여서 줍니다.
그래서 수용성 비료도 주고 다 골고루 한 번씩 줘요. 그러니까 한 달에 일주일에 한 번씩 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일주일에 만약에 얘를 한번 줬죠. 이종 복비, 사종 복비, 복합비료 한번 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칼슘하고 붕소 한번 주고요. 그 다음 주에는 황산 마그네슘 한번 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수용성 비료 또 한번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제가 만든 액비들 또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되돌아와서 이제 다시 또 복합비료 한번 주고요. 이렇게 쭉 계속 돌아가면은요, 됩니다. 그리고 이제 농약 방제할 때 이제 칼슘이랑 붕소를 한 번씩 또 치면 되고요. 오늘은 구용성하고 수용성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